엑스알피의 공급 충격이 현실화되고 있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분석의 근거는 디파이 프로젝트를 통한 대규모 물량 잠금과 기관 투자 수요 증가라는 두 가지 핵심 요인에 근거하고 있습니다. 먼저 플레어 네트워크의 이제 에프에이에셋 어, 프로젝트에 통하면 엑스알피에 담보로 한 wrapping된 자산인 에프엑스알피를 발행하게 되는데, 이 과정에서 해당되는 엑스알피는 코어볼트에 예치되어 유통에서 제외됩니다. 현재까지 오천육백만 달러의 엑스알피가 브리핑, bridging되어서 약 이천만 에프엑스알피가 유통되고 있으며, 주간 발행 한도가 몇 시간 만에 완판될 정도로 어, 수요가 폭발적입니다. 플레어는 장기적으로 엑스알피를 총 공급량의 오 퍼센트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, 분석가들은 이 아셀러의 엠엑스알피를 포함해서 이천이십 년 중반까지 약 팔십억 개, 전체 유통량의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엑스알피가 잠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코인베이스 엑스알피 보유량이 최근 삼 개월 동안 구십육 퍼센트 이상 급감하는 등 거래소의 보유 감소 현상이 뚜렷하며, 어, 쓰리원큐, 렉스 오프, 오스, 오스프리 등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엑스, 아, 이티에프의 어쨌든 그걸 통해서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일곱 개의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시가 임박되는 등 기관 투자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 인사인 잭 레터는 이러한 디파이 프로토콜 기관 자금 물량 사이에서 유통된 엑스알피를 빠르게 감소시킬 것을 강조하고 있으며, 공개 가능 물량이 이천백만 개 수준으로 줄어들 경우 엑스알피 가격이 네 자릿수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